창고에서 이사한 지혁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불안했다. 사무실을 새로 마련하고 책상을 정리하면서도 어쩐지 무게감이 실리지 않는 웃음을 지었다. 오래전 자신이 꿈꾸던 건축과 디자인의 세계로 다시 발을 디뎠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러나 동시에 은호와의 관계가 단순한 동업으로만 끝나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가슴 깊은 곳에서 들끓고 있었다. 은호는 책상 위에 펼쳐진 도면을 오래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었다. 강호가 집을 나간 뒤 소식이 끊긴 탓에 마음이 복잡했다. 동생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늘 가슴을 짓눌렀고 집에 홀로 남아 아들의 행방을 찾아 헤매는 어머니 순이의 그림자가 눈에 밟혔다. 그 순간 문득 전날 밤 마주친 상철의 모습이 떠올랐다. 택배 상하차 일을 끝내고 지친 표정으로 돌아서던 그의 뒷모습은 왠지 아버지를 닮아 있었다. 아저씨 힘내세요 라는 짧은 말밖에 하지 못했지만 그 한마디에 담긴 진심은 은호 스스로를 울컥하게 했다. 지혁은 서류철을 들고 은호 쪽으로 다가갔다. 우리 이번 건 제대로 시작해보자. 자네가 원한다면 공증부터 하자고 했던 그 조건 다 받아들일 테니까. 말끝에 담긴 서운함은 숨기려 했지만 목소리에 떨림이 드러나고 말았다. 은호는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더 이상 미련 두고 싶지 않아요. 빚은 있으니까 철저히 그렇게 가요. 선배, 그게 제 조건이에요. 잠시 정적이 흘렀다. 지혁은 아무렇지 않은 듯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복잡하게 흔들렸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비즈니스라, 넌 언제까지 나를 동료로만 둘 생각이냐. 그러나 입 밖으로는 그 어떤 말도 내지 않았다. 대신 도면을 펼쳐 보이며 프로젝트 계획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밤이 깊어가자 은호는 건물 밖으로 나섰다. 바람 소리에 괜히 놀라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뒤에서 느껴지는 시선에 멈춰섰다. 고개를 돌리자 지혁이 일정한 거리를 두고 뒤따르고 있었다. 뭐예요? 왜 따라와요? 은호가 버럭 소리쳤다. 지혁은 곧바로 시선을 돌리며 짧게 대답했다. 확인하려고. 내가 무사히 들어가는지. 그 순간 은호는 가슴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걸 느꼈다. 하지만 곧 차갑게 고개를 저었다. 그런 배려 필요 없어요. 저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지혁은 더 말하지 않았다. 은호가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끝까지 지켜본 뒤 홀로 어두운 거리를 걸었다. 그는 자신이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단순히 동업자에 대한 책임감이라고 하기에는 마음이 너무 흔들렸고 차갑게 선을 긋는 은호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는 자신이 한심스러웠다. 한편 집에서는 다정이 처음으로 스스로 번 돈으로 가족들에게 저녁을 대접하려 준비하고 있었다. 조리대 위에는 정성껏 손질한 채소와 고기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다정은 서툰 솜씨로 양념을 맞추며 작은 미소를 지었다. 이 돈 내가 번 거야.
우리 지혁이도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그녀는 휴대폰을 들고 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는 벨소리에 마음이 쓰라렸다. 상철은 한켠에서 전기기사 필기시험 합격증을 꺼내 들고 미소 지었다. 다정히 차려놓은 저녁상 앞에서 가족들과 웃으며 잔을 부딪혔지만 지혁의 빈자리는 여전히 무겁게 느껴졌다. 언제쯤 저 아이랑 제대로 마주할 수 있을까? 상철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지만 그는 다시 담담히 술잔을 기울였다. 은호는 방에 홀로 앉아 창밖을 내다보다가 가슴을 움켜쥐었다. 강호가 집을 나가던 날의 모습, 순이가 몰래 눈물을 훔치던 장면, 그리고 자신에게 끝까지 미소를 건네던 아버지의 얼굴이 뒤섞여 떠올랐다. 그런 그녀의 귀에 성희의 목소리가 귓가를 파고들었다. 너 요즘 많이 힘들지? 같이 검진받자. 내가 곁에 있어줄게. 은호는 알 수 없는 서늘한 기운에 몸을 떨었지만 어쩐지 거절할 수 없는 끌림에 사로잡혔다. 밤이 깊어갈수록 은호와 지혁의 마음은 서로 다른 자리에서 흔들렸다. 은호는 가족과 동생, 그리고 다가오는 알 수 없는 불안에 짓눌렸고 지혁은 애써 모른 척하며 선을 긋는 그녀의 말 속에서 묘한 갈망을 느꼈다. 두 사람의 동업은 이제 막 시작됐지만 그 이면에 깔린 감정과 불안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서고 있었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온 지혁은 은호의 모습에 잠시 걸음을 멈췄다. 그녀는 계산대 앞에서 커피잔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머리를 질끈 묶은 채 무심히 흘러내린 잔머리마저 단정해 보였다. 지혁은 모르는 척 자리에 앉았지만 마음은 복잡했다. 자신과 함께 일하는 동업자이자 동료라는 선을 분명히 긋는 그녀. 그런데 왜 자꾸만 그 선을 지우고 싶어지는 걸까? 잠시 후 성재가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다. 은호가 활짝 웃으며 선배 왔어요. 오늘은 좀 늦으셨네요. 라고 반기는 순간 지혁의 표정은 순간 굳어졌다. 그 웃음이 자신에게는 쉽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 은근히 신경을 긁었다. 성재는 지혁을 보며 인사를 건넸지만 목소리엔 묘한 긴장이 배어 있었다. 여기 또 오셨네요. 사무실 생겼다면서 왜 이렇게 들락날락하세요? 지혁은 태연하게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들어올 수 있는 곳이니까 오는 거지. 혹시 내가 오면 불편해? 은호가 황급히 말을 가로막았다. 아니에요. 그냥 서로 일에 집중하면 되는 거죠. 그 말에 성재는 씁쓸하게 웃었다. 은호가 무심코 지혁의 편을 드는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카페 안의 공기는 점점 팽팽해졌다. 은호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묘한 긴장을 감지했지만 모른 척 손님을 맞이했다. 그럼에도 성재는 결국 참지 못하고 물었다. 은호 후배, 저녁 시간 비워줄 수 있어요? 오늘은 내가 꼭 같이 밥 먹고 싶어서. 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지혁의 눈빛이 흔들렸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은호는 화사한 원피스를 입고 나타났다. 성재는 그녀의 손에 작은 꽃다발을 건네며 말했다. 이건 그냥 오늘 하루 고생했다는 의미.
은호는 웃으며 받아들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다. 지혁과의 동업, 동생 강호의 행방, 그리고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고성희의 시선까지. 그런 은호의 공허한 눈빛을 알아챈 성재는 조심스레 물었다. 혹시 요즘 지혁이랑 무슨 일 있어요? 은호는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그냥 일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한편 지혁은 사무실에서 홀로 도면을 바라보다가 마음이 쓰라렸다. 오늘 은호가 성재와 함께 저녁을 먹으러 나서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펜을 꺾어버렸던 것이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비즈니스라면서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성재와 은호의 식사가 끝나갈 즈음 카페에 남아있던 지혁이 은호를 데리러 나타났다. 성재는 어이없다는 듯 그를 노려봤다. 너까지 여기 왜 나타난 거냐? 지혁은 담담하게 대꾸했다. 밤길 위험하니까. 동업자니까 챙기는 거지. 은호는 두 남자의 신경전에 난처한 듯 시선을 내리깔았다. 그러나 긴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성재가 은호를 집 앞까지 바래다 주겠다며 나서자 지혁도 물러서지 않았다. 내가 같이 가겠다. 은호는 결국 두 사람의 손에 이끌리듯 걸어야 했다. 집 앞에 다다르자 성재가 먼저 말을 꺼냈다. 은호 후배, 난 네가 힘들어하는 거 다 안다. 지혁이 옆에서 널 힘들게 한다면 내가 대신할 수도 있다. 지혁의 눈빛이 차갑게 번뜩였다. 대신? 내가 뭔데 대신한다는 거야? 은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외쳤다. 두 분 다 그만하세요. 저 지금 아무도 선택할 수 없어요. 제 동생도 제 가족도 다 무너져 가는데 제 마음은 사치라고요. 제발 그냥 놔두세요. 말이 끝나자 은호는 눈물을 꼭 참으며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남겨진 두 남자는 말없이 서로를 노려보았다. 성재는 이를 악물며 중얼거렸다. 너한테 지고 싶지 않다, 지혁아. 지혁은 냉랭하게 대답했다. 그럼 지지 마. 하지만 은호가 널 선택할 거라는 착각은 하지 마라. 그날 밤 은호는 혼자 방 안에서 눈물을 흘렸다. 자신을 둘러싼 두 남자의 시선이 벅차게 느껴졌다. 한편 창밖 어둠 속에서 지혁은 은호의 방 창문 불빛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등을 돌렸다. 성재 또한 집으로 돌아가며 휴대폰을 꽉 움켜쥐었다. 머릿속에는 은호의 울먹이던 목소리만이 맴돌았다. 은호는 마침내 원하던 프로젝트를 따냈다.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 오래된 기와집을 새롭게 탈바꿈시키는 일이었다. 도면을 손에 쥔 채 현장을 둘러보는 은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설렘이 비쳤다. 그러나 설렘은 오래가지 못했다. 의뢰인의 예산은 턱없이 부족했고 작업 일정은 불합리할 만큼 촉박했다. 현장 직원들이 한숨을 내쉴 때마다 은호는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조금 힘들더라도 우리가 잘 만들어 보자고요. 지혁은 멀찍이서 그녀를 바라보다가 다가왔다. 무리하지 마. 이건 손해보는 장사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면 결국 무너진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눈빛 속엔 걱정이 묻어 있었다. 은호는 고개를 저었다. 선배, 저한텐 이게 필요해요. 잘해내고 싶어요. 돈도 결과도 제 이름 석자를 걸고. 그 순간 현장 구조물이 흔들리며 금속성 마찰음이 울려 퍼졌다. 직원들이 허겁지겁 뛰어가 지지대를 세우려 했지만 한쪽 기둥이 기울어지며 철근이 우지끈거렸다. 은호는 반사적으로 앞으로 나섰고 그 순간 지혁이 그녀를 세차게 끌어안아 뒤로 밀쳐냈다. 쾅! 무너진 자재 더미가 지혁의 어깨를 스치며 바닥에 쏟아졌다. 먼지가 자욱하게 일어났고 은호는 숨이 막히는 듯한 충격에 눈을 크게 떴다. 지혁이 아픈 기색을 숨기며 일어나자 은호는 다급히 그의 팔을 붙잡았다. 괜찮아요? 어디 다친 데 없어요? 지혁은 억지 웃음을 지으며 별일 아니야. 내가 안 다친 게 다행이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의 셔츠 어깨는 이미 피로 물들어가고 있었다. 성재는 현장으로 달려왔다. 사고 소식을 전해 듣자마자 차를 몰고 온 그는 피투성이가 된 지혁 옆에서 눈물을 글썽이는 은호를 보자 얼굴이 굳었다. 왜 이러고 있어? 넌 내 몸이 먼저야. 그는 은호를 세게 붙잡아 일으켰다. 은호는 성재의 손을 뿌리치며 말했다. 저 선배가 날 구했어요. 지금은 그게 먼저예요. 지혁은 고통을 참으며 웃어 보였다. 괜찮다니까. 괜히 소란 떨지 마. 하지만 성재는 한 걸음 앞으로 나서며 지혁을 노려봤다. 괜찮다니? 피가 저렇게 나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은호를 이런 위험한 자리에 데려온 거야? 은호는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며 목소리를 높였다. 그만하세요. 제가 원해서 여기 있는 거예요. 선배 잘못 아니에요. 하지만 성재의 눈빛은 분노와 질투로 불타올랐다. 내가 이렇게 다쳐도 결국 은호는 널 감싸는구나. 그날 밤 은호는 현장을 떠나지 못했다. 무너진 구조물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나 때문에 선배가 다친 거잖아. 지혁은 붕대를 감은 채 그녀의 곁에 서 있었다. 내가 울면 내가 더 힘들다. 앞으로는 내가 앞장서서 위험을 막지 마. 내가 다치면 그건 안 돼. 은호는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다. 잠시뿐이었지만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억눌렀던 감정이 스며들었다. 한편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성재는 주먹을 움켜쥐었다. 차갑게 식어가는 시선 속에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지혁아, 넌 끝까지 나를 시험하는구나. 하지만 은호를 지켜낼 사람은 결국 나야. 강호는 집을 나간 지 한참이 지났지만 여전히 소식이 없었다. 순이는 동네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아들의 행방을 묻다가 결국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와 소파에 쓰러졌다. 은호는 그런 어머니의 등을 조심스레 토닥이며 마음속 깊은 죄책감을 삼켰다. 내가 좀 더 잘 챙겼다면 강호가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텐데. 그녀의 속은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그날 밤 순이는 몰래 방을 나와 서랍을 열었다.
강호가 손대고 간 흔적을 발견한 그녀는 통장이 사라졌음을 깨닫고 주저앉았다. 손에 남은 건 찢어진 가족관계 증명서 한 장뿐이었다. 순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걸 왜 가져간 거야, 강호야, 제발. 한편 강호는 허름한 고시원 방에서 몸을 웅크린 채 서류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하단에 적힌 글씨가 그의 눈에 박혔다. 친양자 입양. 순간 강호는 몸을 벌떡 일으켰다. 뭐야, 이게 누나가 내 친누나가 아니라고? 그의 얼굴에는 혼란과 분노가 뒤섞였다. 은호는 카페에서 늦게까지 남아 일을 정리하다가 창가에 앉아있는 고성희를 발견했다. 성희는 언제나처럼 단정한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다. 은호, 오늘은 힘들어 보이네. 은호는 애써 담담한 얼굴을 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냥 일이 많아서 그래요. 성희는 은호의 손에 따뜻한 차 한 잔을 쥐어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너 혼자 짊어지지 마. 가족 일도 내 마음도. 내가 누구인지 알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은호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성희의 말 속에 묘한 함정이 숨어 있다는 걸 직감했기 때문이다. 그 무렵 지환은 형 지혁을 미행하고 있었다. 창고 사무실에서 은호와 함께 도면을 검토하는 형의 모습을 본 그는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형 은호 누나랑 동업을 한다고? 지환은 서둘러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 앞에서 무심히 흘렸다. 다정은 눈빛이 흔들렸고 상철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가족 안에서 작은 균열이 번져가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은호는 다음날 강호에게서 다급한 전화를 받았다. 누나, 나 좀 만나. 지금 당장. 허둥지둥 뛰어나간 은호는 허름한 다리 밑에서 그를 발견했다. 강호의 눈은 충혈돼 있었고 손에는 구겨진 서류가 들려 있었다. 그는 누나를 노려보며 소리쳤다. 이게 뭐야? 나한테 숨긴 거 뭐야? 친누나 아니잖아. 친동생도 아닌 나한테 왜 그렇게 갑질했냐고. 은호는 말문이 막혔다. 강호의 눈빛은 낯설 만큼 차가웠다. 강호야, 그건 사정이 있어. 엄마도 나도 너한테 말 못한 게. 강호가 비웃듯 소리쳤다. 사정? 거짓말이지. 다 가짜였잖아. 나 바보였네. 진짜 가족이라고 믿은 내가. 마침 현장에 도착한 지혁이 이 상황을 목격했다. 그는 얼어붙은 은호를 감싸 안으며 강호에게 단호히 말했다. 그만해라. 내 누나가 어떤 마음으로 널 챙겨왔는지 네가 다 알잖아. 강호는 이를 악물며 뒤돌아섰다. 넌 상관하지 마. 이건 우리 집안 문제야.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성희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다. 그녀는 휴대폰을 들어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균열이 시작됐어. 이제 조금만 더 밀면 무너질 거야. 밤이 깊어갔지만 은호의 마음은 전혀 진정되지 않았다. 강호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친누나 아니잖아. 다 가짜였잖아. 그 잔혹한 단어들이 가슴을 후벼팠다. 방 안에 홀로 앉아 눈물을 삼키던 은호는 결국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그러나 누구에게도 전화를 걸 수 없었다. 어머니에게도 친구 수정에게도.
오직 지혁의 번호만 화면에 오래 머물렀다. 하지만 누르지 못한 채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다음날 지혁은 사무실로 향하는 은호의 얼굴에서 그늘을 읽었다. 어제 무슨 일 있었지? 은호가 고개를 저었지만 지혁은 다가가 단호하게 말했다. 나한테 숨기지 마. 동업이라면서. 내가 흔들리면 이 일도 같이 무너져. 순간 은호는 서럽게 웃어버렸다. 동업이라면서요? 그래서 묻는 거죠. 동업자는 다 털어놔야 하니까. 근데 그건 제 가족 얘기예요. 선배한테까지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지혁은 더 묻지 못하고 그저 그녀를 바라보았다. 한편 성재는 술잔을 기울이며 마음을 정리하려 했다. 은호의 눈물이 자꾸 떠올라 괴로웠다. 그때 수빈이 나타났다. 선배, 은호 언니 때문에 힘들죠? 성재는 냉정하게 대꾸했다. 넌 모르는 일에 끼어들지 마. 수빈의 얼굴에 씁쓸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도 언젠가 알게 될 거예요. 은호 언니가 선배한테 주지 못하는 거 제가 대신 줄 수 있다는 거. 성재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더욱 단단히 마음을 다졌다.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은 은호야. 그 어떤 유혹도 필요 없어. 갈등은 점점 폭발 직전이었다. 지혁과 성재는 은호 문제로 정면으로 부딪혔다. 현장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서로의 목소리를 낮추려 했지만 결국 언성이 높아졌다. 넌 은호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면서 정작 은호 마음은 본 적 있어. 지혁의 날선 목소리에 성재는 참지 못했다. 마음? 내가 더 잘 알겠지. 고백받고 차버린 내가, 정략 결혼까지 하려던 네가 뭘 아냐고. 지혁의 주먹이 덜컥 움켜 쥐어졌지만 그는 간신히 그것을 내려놓았다. 은호는 두 사람의 싸움을 말리며 울먹였다. 그만해요, 제발. 전 지금 아무도 선택할 수 없어요. 가족이 무너져가고 있는데 제가 뭘 어떻게 하겠어요. 두 분 다 그냥 저 좀 놔둬요. 눈물에 젖은 그녀의 얼굴을 본 순간 두 남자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집에서는 또 다른 갈등이 터지고 있었다. 지환이 지혁과 은호의 동업 사실을 알게 되면서 가족들은 술렁였다. 다정은 눈치를 보며 지혁이가 돌아온 걸 왜 숨겼어 라며 상철을 추궁했고 상철은 씁쓸하게 대꾸했다. 저 놈은 알아서 올 사람이다. 괜히 흔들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다정은 울먹이며 말했다. 가족인데 우리가 왜 자꾸 남처럼 살아야 해요? 마지막 장면, 성희가 등장했다. 그녀는 은호의 사진을 한 장 들여다보다가 의미심장하게 미소 지었다. 휴대폰을 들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예상대로야. 아이는 이미 흔들리고 있어. 이제 조금만 더 그러면 다 무너질 거야. 창가로 들어온 불빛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며 차갑게 번뜩였다.